다음 보겠습니다. 무궁화 한 송이의 꽃잎은 5장이에요. 무궁화 꽃의 수가 동그라미예요. 자, 꽃잎의 수는 세모예요. 자, 어떤 대응 관계가 있는지 식으로 나타내라고 그랬죠? 자, 무궁화 꽃잎 한 송이, 무궁화 하나면, 무궁화 꽃의 수, 무궁화 꽃의 수 하나면, 자, 꽃잎 수는 몇 개입니까? 5개. 자, 2개면 몇 개입니까? 10개. 그쵸? 여기가 하나 늘어나면 여기는 5개는 늘어나요. 그죠? 3개면 15개. 자, 하나씩 늘어날 때마다 5개씩 늘어나요. 즉, 곱하기와 관계가 있는 거죠. 자, 한번 보겠습니다. 세모는 어떻게 쓰면 될까요? 꽃잎의 수는, 자, 무궁화 꽃의 수 곱하기 뭐가 될까요? 5가 되겠죠. 그죠? 1 곱하기 5는 5, 2 곱하기 5는 10, 3 곱하기 5는 15. 또는 다르게 쓸 수도 있죠. 동그라미는, 자, 무궁화 꽃의 수는, 자, 꽃잎의 수 어떻게 합니까? 나누기 5. 자, 보세요. 자리가 1이 가고 1이 가면 곱하기가 나누기로 바뀌었어요.